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리뷴 양봉수입니다. 오늘은 화제의 중심이죠. 쏘나타를 만나보러 킨텍스에 왔는데요. 아, 실물로 보니까 색깔도 그렇고 디자인도 사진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어, 저희도 지금 쏘나타를 사전 계약을 해놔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저희가 구입한 차량은 흰색이거든요. 물론 유채색 컬러도 되게 이쁘지만, 이런 컬러도 되게 이쁘지만 현실적으로는 구매할 때 조금 고민이 돼서 흰색으로 구입했습니다. 요거 요거 계약해 놓은 상태인데, 저희는 요 차를 샀으니까 요걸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옆모습이나 이제 전체적인 형상은 되게 쿠페형 스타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폭스바겐 아테온이나 푸조 오공팔이 정통형 세단에서 벗어나서 이제 좀 포도어 쿠페 같은 그런 스타일을 갖고 가고 있는데, 뭐 혼다 어코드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스타일을 쏘나타도 채용을 했고요. 이런 라인, 요게 이제 와이에프 때부터 사용했던 요 라인이 엘에프를 이어서 지금 디엔에잇인가? 코드명이 그렇죠. 신모델에까지 요게 이어서 오고 있습니다. 근데 신모델에서는 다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기 주간주행등이에요. 라이트가 안 들어왔을 때는 그냥 크롬처럼 보이는데, 레이저 가공을 수십만 번 해서 이제 라이트가 켜지면 반사가 안 될 때는 이 빛이 투광돼서 조명으로 보이고, 평소에 꺼놓으면 밖에 있는 빛이 반사되면서 크롬으로 보이게 한다고 합니다. 이런 기술이 팰리세이드 때 먼저 사용됐잖아요. 근데 이번에 쏘나타에는 좀 더 파격적으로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앞에 보면 cascading 그릴이 되게 와이드해지고 대담해졌어요. 근데 이 그릴이 트림에 상관없이 모두 다 이게 크롬으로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리고 아무래도 첨단 사양이 이제 엠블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훨씬 더 깔끔해졌고요. 그리고 엠블럼 자체도 살짝 커지긴 했습니다. 범퍼 아래쪽에는 이제 뭐 크롬 장식이나 아니면 유광, 하이 글로시 이런 소재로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후드에는 이 라인을 빡 줘가지고 되게 힘있어 보이게 그렇게 꾸몄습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프로젝션 노라, 노란색 있잖아요. 그런 프로젝션이 한 가지가 있고, 엘이디도 이렇게 프로젝션이냐 아니면은 엠에프알 타입이냐가 있는데, 엠에프알 타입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오닉이나 아니면은 벤츠 C클래스 그런 차량들 보면 엘이디가 이렇게 안쪽으로 꺾여서 반사 타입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게, 그게 이제 엠에프알 타입이라고 하는 거고, 얘는 엘이디지만 프로젝션 타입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표나 뭐 이제 트림을 살펴보니까 이렇게 프로젝션 타입으로 되는 거는 인스퍼레이션 정도는 돼야 들어가더라고요. 기본적으로는 그 엠에프알 타입 그 헤드램프가 적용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디자인은 잘 빼놨네요. 휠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티하고, 라인이 거의 쿠페도 아니고 이 정도면은 패스트백 수준인 것 같아요. 이렇게 팍 떨어지는 게. 그리고 뒤쪽에서 보면 이 라인이 쿠페나 패스트백처럼 빡 떨어지면서 트렁크 라인을 확 살려놨어요. 라인을 바짝 치켜 올리면서 지금 테일 램프도 쭉 올려놨죠. 이렇게 하면서 차를 더 역동적으로 보이게 그렇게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뭐 기존에도 그랬지만 트렁크 버튼 같은 경우는 여기다 숨겨놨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전동식 트렁크는 이번에 좀 빠졌네요. 트렁크가 이렇게 한 번에 활짝 열리니까 뭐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레터링이 이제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고요. 또 주목할 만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 르노 삼성 에스엠식스나 타사 모델 보면 소위 깡통 트림이라고 하는, 깡통 모델이라고 하는 그 기본 트림에서는 이 엘이디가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쏘나타는 기본 트림에서부터 테일 램프를 다 엘이디로 이렇게 마감을 해줍니다. 그래서 테일 램프만 봤을 때는 이게 고급 트림인지 저가 트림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차별 없이 그렇게 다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니까 그 부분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십팔 인치가 적용됐거든요. 근데 십팔 인치 같은 경우는 뭐 지금 <laughs> 저희가 좀 미리 촬영하는 거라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휠 같은 경우는 뭐 십팔 인치가 얘는 고급 트림이니까 십팔 인치 들어가는데 타이어가 보시면 피제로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피렐리 피제로. 이게 되게 비싼 타이어거든요. 십팔 인치에는 이 휠캡이, 요 휠캡이 따로 들어가요. 아, 그리고 뭐 기본 트림은 당연히 십육 인치고요. 십칠 인치 같은 경우도 이 휠캡이 빠집니다. 휠은 십육 인치, 십칠 인치, 십팔 인치 이렇게 적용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조명이 꺼지니까 도둑 촬영하는 것 같고 죄 짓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네, 이어가 보겠습니다. 도어는 야, 도어 진짜 잘 바뀌었다. 이 마감 보세요. 여기 안쪽에 가죽으로 마감을 해놨고 위에는 우레탄이고요. 여기는, 아, 여긴 플라스틱이네요. 하지만 여기 도어 핸들 안쪽이, 아, 요런 디자인은 전 처음 봐요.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장식하고 도어 핸들이, 아, 되게 깔끔하다. 예전에는 도어 핸들 디자인이 요- 이쪽에서 꺾였잖아요. 그래서 되게 좀 약해 보이거나 좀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디귿자 형태로 해서 좀 단단하기도 하고 되게 깔끔하게 표현되기도 했고요. 이 버튼 자체는 그랜저랑 비슷한 퀄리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이렇게 두 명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 예전에 제이비엘 스피커를 사용할 때는 스피커가 여덟 개였는데 이번에는 열두 개인가 늘어났습니다. 아무래도 음질도 보스가 조금 더 좋은 거로 알고 있고요. 네, 그리고 실내 전반적으로는 되게 좀 수평적이면서 와이드한 이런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요런 소재가 다 고급스러워졌어요. 지금 이게 우레탄이 아닙니다. 가죽으로 감싸놨고요. 우레탄을 먼저 깔아 놓은 다음에 가죽으로 감싸 놓은 거죠. 이제 그랜저만큼 되게 고급스러워졌고요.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아래쪽으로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색깔도 육십사 가지인가 그렇게 많고요. 요런 데도 다 하이 글로시로 처리를 해서 고급스럽게 꾸며놨습니다. 이 시트도 옆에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죠. 이런 게 이제 기존 쏘나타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징인 것 같고, 화면도 터치스크린 보면 십 점 이오 인치 이렇게 와이드한 사이즈 들어가 있고, 계기반도 얘도 역시 이제 풀옵션에나 돼야 들어가는 거긴 하지만 쏘나타급에 요런 계기반이 들어간다는 자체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요게 십이 점 삼 인치가 그렇고, 요것도 주행 모드에 따라서 그래픽이 조금씩 바뀝니다.
어우, 뭐 화려하네요. 이 계기반 같은 경우는 엘이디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엘시디 화면이고, 요 화면 같은 경우는 해상도가 천구백이십인가까지 지원이 돼서 되게 화질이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 공조 버튼들 보면 화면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공조 장치 같은 경우도 현대 뭐 스마트 그 키 있잖아요. 디지털 키, 그런 걸로 시동을 걸었을 때 자동으로 이 온도 제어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변속기 보면 변속기가 기존처럼 레버형 타입이 아니라 버튼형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공간이 넓어졌죠? 그래서 수납 공간이 이쪽이 되게 넓어졌어요. 핸드폰을 올려놓을 수도 있고 뒤쪽으로도 공간이 되게 넓어졌는데, 예전에 레버형 타입이었으면 공조장치나 뭐 이런 거 조작할 때도 좀 걸리적거리긴 했는데 버튼형 타입으로 바뀌다 보니까 수납 공간 당연히 넓고 버튼 조작하기도 좋아졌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요런 컬러 조합은 괜찮은데 여기 마감이 이게 하이 글로시다 보니까 지문이 되게 잘 남습니다. 어, 잠깐 노래 한번 틀어볼까요? 잠깐만 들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이비엘, 기존 제이비엘보단 좋은 것 같아요. 야, 그리고 디테일이 뭐 이런 것까지 살렸네요. 야, 소나타급의 뭐 이런 디테일을. 그리고 paddle shift도 들어가고요. 네, 운전대 형상도 많이 바뀌었죠? 확실히 두툼해졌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스포크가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좀 연출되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를 탔을 때 낮게 느껴져요. 실제로도 구형 대비 많이 좀 낮아지긴 했거든요. 천장을 보면 천장 소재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와, 이거는 좀 고급 패브릭인데요, 이 정도면? 그리고 룸미러 디자인도 되게 얇아졌습니다. 하이패스 카드가 대신 이쪽으로 들어가요. 이쪽. 아, 이거 잘 바뀐 것 같습니다. 룸미러가 더 얇아져가지고 시야 확보에 유리하니까 이런 거 잘 바뀐 것 같고, 요건 지금 엘이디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 엘이디는 제가 보니까 이거 기본이 아니더라고요. 기본은 아니고 투익스 옵션으로 남겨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지금 하이패스나 블루링크 아니면 여기 블랙박스 카메라 이런 거 조절도 가능한 것 같아요. 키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기 지금 버튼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얘는 이제 원격 시동이 가능한 버튼이고, 요거는 자동 주차, 차폭이 너무 좁은 주차 공간에서는 주차가 가능한 그런 버튼도 있어요. 지금 키가 여기 컵홀더 사이에 이렇게 숨겨져 있었거든요. 현대차에서 그냥 한 게 아니고 핸드폰 이렇게 꽂아 놓으라고 이렇게 디자인한 거더라고요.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뒷좌석은 되게 고급스러워졌네요. 이런 햇빛 가리개 이런 커튼도 있고요. 물론 수동이긴 하지만 이 차급에서는 이 정도여도 뭐 충분하니까. 그리고 옆에만 있는 게 아니라 뒤, 뒤에도 있습니다. 후방은 전동으로 되고, 그리고 옆에 열선 시트는 이 단계로 조절이 됩니다. 아, 실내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공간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야, 요 정도면은 이게 지금 쿠페형 스타일로 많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헤드룸을 충분히 깎아놔서 머리가 전혀 걸리적거리지가 않아요. 요 정도면은 훌륭하네요. 축간 거리가 이제 길어지다 보니까 그랜저만큼 실내도 넓어졌고요. 모바일 기기 충전 많이 하니까 이런 것도 십이 볼트가 아니라 유에스비 충전 포트로 바뀌었고요.
이런 기능도 다 되고, 이게 다 그랜저급에 들어가던 기능들이 이번에 쏘나타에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데? 참고로 얘는 지금 나파 가죽입니다. 쏘나타는 전 트림에 직물이 아예 없고요. 기본 트림부터 인조 가죽이고, 조금 고급 트림으로 올라가면 천연 가죽이고, 이렇게 최고급 인스퍼레이션에는 나파 가죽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현대차가 강조한 거는 이런 마감 정도가 아니라 모빌리티 카 뭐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피엘 경기 시간 알려줘.
총 한 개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알려줄게요.
어? 어디?
삼월 십팔 일 오전 한 시 삼십 분 구디슨 파크에서 에버턴이 첼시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했어요.
오,
득점 선수는 에버턴이 시구르드손 한 골, 히샬리송 한 골이에요.
별걸 다 알려주네요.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은데요? 이게 그냥 스포츠 경기 이 정도가 아니라 뉴스나 날씨, 영화, 티비, 주식, 상식, 실시간 검색어 이런 거 다 알려준다고 합니다. 한 번 더.
네, 말씀하세요.
실시간 검색어 좀 알려줘.
지금 실시간 이슈 검색어 일 위는 춘분, 이 위 이구진, 삼 위 유시춘, 사 위 금광산, 오 위 유시민 조카예요.
얘가 이제 음성인식이 예전처럼 길 안내 뭐 이렇게 얘기 안 해도 뭐 길 알려줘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인식이 되니까 이런 부분이 많이 개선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방향지시등을 켜면 계기반에서 후측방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보여주는데 요거는 기아 케이 나인에 들어가거나 이제 혼다에서 먼저 선보였던 기능들이죠. 이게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시야각은 이십오 도인데 이 카메라로 봤을 때 시야각은 오십 도라고 하더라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근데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제네시스처럼 팔 인치짜리가 들어갔고 풀 컬러입니다. 자세한 도로 정보나 아니면 뭐 첨단 사양 작동 여부, 속도 뭐 이런 것들 표기해주고 있고요. 좀 아쉬운 거는 이 앞유리도 이제 에이치유디가 들어갈 정도로 이제 좋은 유리를 썼고, 특히 인스퍼레이션 트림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들어갔는데 이중접합까지는 아니더라고요. 이게 이제 차급의 차이인 것 같아요. 쏘나타에는 이중접합을 뺀 게. 아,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제가 트렁크 갑자기 왜 보자고 했냐면 얘가 지금 쿠페형 라인으로 이 디자인이 바뀌었잖아요. 정통 세단이 아니라 약간 쿠페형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입구는 이 정도면 넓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골프백 네 개가 들어가고 기존과 같이 오백십 리터 용량은 그대로 유지를 했다고 합니다. 혼다 어코드가 오백삼십팔 리터, 그리고 캠리가 오백십사 리터니까 이 정도면은 사이즈가 작지는 않은 거예요. 얘가 이제 구형 대비 길이는 사십오 밀리미터가 더 길어졌고요. 전폭은 이십오 밀리미터가 더 길어졌어요. 이 폭은. 전고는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삼십 밀리미터나 낮아졌어요. 휠베이스는 요게 삼십오 밀리미터가 더 늘어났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랜저랑 사이즈가 굉장히 비슷해졌어요. 그랜저랑 비교해도 전장이 삼십 밀리미터 차이고요. 폭은 이십오 밀리미터, 전고도 이십오 밀리미터, 얘가 더 낫습니다. 그랜저보다. 휠베이스 같은 경우는 그랜저보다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짧습니다. 그러니까 그랜저랑 거의 똑같다고 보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이 도어 핸들 이 부분이 디자인이 기존이랑 달라진 게, 기존에는 버튼식을 사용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디지털 키를 사용하면서 얘도 터치식으로 바꿨습니다. 잠글 때는 이쪽으로 손을 대면 잠기고 그리고 열 때는 그냥 안쪽으로 손을 잡으면 열립니다. 예전에 버튼식이었을 때는 잠글 때나 열 때나 다 이쪽을 눌렀어야 되는데 얘는 터치식이어서 그냥 센서가 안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그냥 손 넣어서 당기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소소하게 많이 좋아졌어요. 구형 대비 또 좋아진 건 여기 옆에 보면 고무 실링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잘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시승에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참 카메라 화질이 되게 좋아졌다. 뒤에 놨는데도 페달을 안 밟으니까 오토 홀드가 걸려 있어서 출발이 안 되네요. 페달을 밟아야 출발이 되고요. 일단 저는 시트 포지션이나 뭐 운전석에서의 느낌은 별다른 세팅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무난한 상태인 것 같아요. 핸들도 괜찮고 두께감, 보기에만 좋은 게 아니라 이 파지감, 잡았을 때 파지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손에 땀이 나면 이 잡았을 때 되게 미끄러울 것 같아요. 물론 평상시에는 상관없겠지만. 이 차량은 지금 이 리터 가솔린 엔진, 자연흡기 엔진이고요. 최고 출력이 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 킬로그램 미터예요. 그래서 뭐 출력이나 토크가 우수한 편은 아니고 그냥 무난합니다. 오히려 앞으로 출시될 일 점 육 터보가 출력도 백구십 마력이 넘고 토크도 더 좋아요. 그래서 좀 더 경쾌한 주행 성능을 원하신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 칠월쯤인가 출시될 건데 그 모델을 구입하시는 게 좋고, 아니면 그냥 뭐 무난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모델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연흡기 엔진이다 보니까 그 엔진의 질감 같은 것도 더 좋고 더 높은 알피엠을 쓸 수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방향지시등 키니까 바로 후측방 카메라가 작동됩니다. 계기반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고개를 돌리지 않아도 되고, 지금 저희가 촬영 때문에 화면 불을 켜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이드미러가 잘 안 보이는데 이럴 때도 굉장히 유용한 거죠. 특이하게 알피엠 게이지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꺾이는 게 아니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푸조랑 비슷한 느낌인데 이런 건, 얘는 이제 커스텀, 에코, 스포츠, 컴포트, 스마트 이런 거를 지원하는데 스마트로 주행을 해볼게요. 스마트 모드에서는 이제 주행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에코로 바꿨다가 컴포트로 바꿨다가 스포츠로 바꿨다가 그렇게 하거든요. 쏘나타도 일열 시트의 운전석에서 탑승했을 때랑 제가 아까 뒷좌석에서 타봤을 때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뒷좌석에서는 이제 요철 지나갈 때 엉덩이로 올라오는 그런 잔진동이 조금 느껴졌었는데 운전석 쪽에서는 좀 더 부드럽게 이렇게 걸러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랜저랑 쏘나타랑의 차이인 것 같아요. 체급 차이. 이중접합 유리 같은 것도 그랜저에서는 적용이 되지만 쏘나타에는 빠져 있고, 이런 것처럼 이제 하부 마감 같은 것도 약간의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서스펜션 세팅은 지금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을 때는 무난하고요. 핸들도 예전에는 이게 전자식으로 강제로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 강했다면 지금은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아, 이거 후측방 카메라 진짜 유용한 것 같은데요? 사이드미러를 잘 안 보게 되네 벌써. 가속 페달을 꾹 밟으면 바로 한 육천 알피엠까지 치솟고요. 속도는 뭐 당연히 출력이나 뭐 토크가 그렇게 대단치는 않아서 빠르다 이 느낌까지는 아닌데 무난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출력이나 뭐 배기량, 자연흡기 엔진이라는 거 이런 거 고려했을 때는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엔진음이 커지는 건 당연한 일인데 한 오천 알피엠 넘어가면은 확 시끄러워지고, 그리고 속도도 한 백이십 정도가 넘어가면 이 위에, 머리 위에서 저는 좀 풍절음이 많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백 킬로미터 정도로 규정 속도 맞춰서 주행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그나마 이제 무난한 수준인데, 이게 엘에프 소나타랑 그 주행 idling 소음이나 뭐 주행 소음이나 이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쉽게도 그런 소음 관련해서는 뚜렷한 변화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이제 도어 쪽에 아까 보셨겠지만 도어 밑에 뭐 이제 실링이, 고무 실링이 좀 더 들어간 거나 뭐 그런 건 있긴 한데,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도어 쪽에서 소음이 많이 올라온다기보다는 이제 머리 위쪽 공간이나 아니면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좀 있어서 조금 아쉬워요. 패밀리 세단이면 조금 더 정숙성이 좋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물론 이런 저희가 행사 때 말씀드리는 걸 가지고 단정 지으시면 곤란해요. 제가 예전에 렉스턴 스포츠 칸 시승할 때도 그랬지만, 칸을 그때 행사에서 시승할 때는 파이브링크랑 판스프링 모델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는데 따로 타보니까 굉장한 차이가 났었거든요. 소나타 역시도 이제 정확한 내용은 나중에 저희가 시승차를 받거나 아니면 차가 출고됐을 때 그때 전달해드리는 내용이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이거 아무래도 이제 행사에서 저희가 짧게 시승하는 거다 보니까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긴 합니다. 반자율 주행, 크루즈 컨트롤을 활성화시켜서 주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구십 킬로미터 구간이기 때문에 구십 킬로미터로 세팅해 놓고요. 차간거리도 좀 좁혀서 핸들 놓은 상태로. 현대차는 차선 이탈할 때 잡아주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미리 핸들을 꺾어가지고 거의 가운데를 잡아주는 세팅이 많았는데, 어, 얘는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하네요. 그래도 차선을 넘어가진 않습니다. 차선 넘어가기 전에 먼저 잡아줘요. 이제 쉐보레 말리부 같은 경우는 차선 살짝 넘어갔다가 잡아주고, 최근에 시승했던 혼다 씨알브이도 마찬가지였는데 얘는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좀 적극적인 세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에이치유디를 통해서도 차선에 넘어갔는지 아니면 앞차 간격이 어떤지 내비게이션 정보라든지 속도 뭐 이런 거를 다 표기해주고 있어서 계기반 쪽으로 의외로 시선이 그렇게 많이 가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특히 야간이다 보니까 에이치유디가 더 뚜렷하게 잘 보이기도 하고, 이런 반자율주행 기능 같은 경우는 적어도 여기는 한국이니까 한국에서 만든 자동차 브랜드가 가장 잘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런지 역시 현대차의 이런 기술은 뭐 따라올 수 있는 브랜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반자율주행 기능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제네시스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 디스플레이나 아니면 center fascia, 이런 에이치유디, 아니면 이런 마감, 이런 것도 정말 고급화가 많이 돼서 당연히 제네시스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 현대차가 만든 프리미엄 브랜드랑 견줘도 될 만한 수준인 것 같아요. 시트는 제가 마른 체형이라서 그런지 딱, 딱 맞는 느낌까지는 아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잘 못 잡아주거나 불편하거나 이렇진 않지만 조금 넉넉하고 그리고 무난한 그런 느낌입니다. 앞뒤 상하 좌우 다 조절되고 요추 받침, 요추 받침이 있습니다. 이 현대차가 요추 받침에 굉장히 인색한 브랜드거든요. 아, 쏘나타에 이게 들어가네요. 이제 요추 받침도 역시 전동식으로 되고요. 대신 이 요추 받침은 이 높이 조절은 안 됩니다. 그냥 앞뒤로, 앞뒤 방향, 방향으로만 조절이 되고, 패들의 반응 잠깐 볼까요? 패들의 반응은 빠른 편이긴 한데 굉장히 보수적으로 세팅을 해놨어요. 오천 알피엠 정도까지는 downshift가 되는데 알피엠을 그 이상 사용하진 않습니다. downshift 할 때 아무래도 자연흡기 엔진이다 보니까 고알피엠을 쓰는 그런 맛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빡 치고 나가는 그런 재미까지는 없는 게 이 차량의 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너링을 돌아가는 느낌은 뭐 이 정도면은 깔끔하다. 브레이킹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속도가 지금 한 백십 정도에서 육십 정도로 확 줄어들었는데, 아, 이 정도면은 크게 밀리지 않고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도 브레이크지만 타이어 자체가 너무 좋아요. 지금 피제로가 꽂혀 있어요. 피렐리 피제로는 정말 비싼 타이어인데 이런 좋은 타이어가 꽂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코너링이라든지 브레이크 했을 때 이런 성능들이 좋은 건 당연하고요. 기본 타이어로 들어가서 좋긴 한데 이제 나중에 교체할 때 상당한 부담이 돼서 이거를 교체할 때도 피제로를 꽂으실 분이 얼마나 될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고가의 타이어를 장착했는지는. 전반적으로 뒷좌석에 탔을 때도 그랜저랑 비슷한 느낌이 난다, 그런 비슷한 공간이나 아니면 그런 분위기라든지 그런 느낌이 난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운전할 때도 그랜저랑 비슷하긴 하지만 역시 차급은 확실하게 나눠놨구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엘이디는 굉장히 밝은 편이에요. 코나보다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지금 화면이 십 점 이오 인치잖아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화면도 크고 그 옆으로 분할 화면도 있어서 다양한 정보 이렇게 돌려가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분할 화면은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엘에프가 출시되었을 때도 시승을 되게 일찍 하면서 아, 이 정도면 되게 쏘나타가 괜찮아졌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 신모델 타보니까 그때랑 느낌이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때는 아, 이 정도면 쏘나타 괜찮긴 한데 난 안 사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지금 계약 넣어놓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퀄리티는 상당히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실내에서도 기능들이 많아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몇몇 가지 기능들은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공조 버튼들이 많이 이제 축소되면서 조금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얘는 풀 오토잖아요. 기본 에어컨을 봤는데 걔는 버튼이 되게 직관적이어서 개인적으로는 일반 모델이 더 좋아 보이기도 했어요. 이, 부, 이 부분은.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때 그래픽이 되게 화려하게 바뀌어요. 변경한 느낌이 확 나게 바뀌고, 그리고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핸들이 벌써 이렇게 묵직해집니다. 확 차이가 나요. 이거 스포츠 모드의 근데 그래픽은 거의 게임 화면 수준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지금 막혀 있는데 여기서 크루즈 컨트롤 한번 켜보겠습니다. 저속에서도 과연 잘 작동을 하는지. 아, 완전히 멈추니까 아예 계기반에 전방 차량 출발 시 스위치 또는 페달을 조작하십시오 라는 화면이 뜹니다. 이렇게 막히는 데서는 페달을 계속 밟고 있지 않아도 돼서 이런 기능은 굉장히 음, 편리해서 좋은 것 같아요. 출퇴근할 때 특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쏘나타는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그런 기능까지 지원하거든요. 신호등에서 갑자기 멍하고 이렇게 주변 보다가 앞차 출발했는데 모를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알려주니까 그런 부분도 굉장히 편리해졌고요. 네, 오늘 이제 행사라서 저희가 저희 마음대로 뭔가 좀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짧은 시승기지만 필요한 정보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세한 내용들, 예를 들어서 여기 블랙박스가 내장된 그런 기능들이라던가 하나하나의 뭐 자세한 기능들은 이제 저희가 시승차를 받거나 아니면 신차 출고해가지고 그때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에 대한 질문 좀 해, 해도 될까요?
아, 예, 좋습니다. 예.
이 주간주행등이 아, 요게 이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서.
아, 예. 네. 아, 그렇죠. 네네. 사실은 고객들도 대충 이제 고정관념이 있으세요.
네.
아, 디알엘은 뭐 저기 있고, 뭐 램프는 저기 있고, 범퍼는 저기 뭐 그런 가, 가, 생각을 가지고 계신데, 생각하지 못한 데서 램프가 나오면은 좀 더 신선함으로 고객들에게 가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했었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어, 사실은 와이에프부터 엘에프에스였던 그 크롬 라인, 디엘로부터 벨트에서 후드에서 앞으로 떨어지는 크롬 라인은 아, 우리 차만 가지고 있는 굉장히 특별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그 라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장식품에 가깝잖아요.
네. 음. 네. 네네, 그쵸.
근데 그 장식품에다가 기능을 더하고 램프 역할을 해서 꺼졌을 때는 장식품이지만 켜졌을 때는 기능적인 파트가 되면은 고객들이 어떤 그 가치를 좀 알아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시도를 했고요.
네. 네. 어, 네. 아.
사실은 굉장히 좀 힘든 작업이었어요. 크롬에다가 크롬을 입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레이저 타공 방식으로 뒤에서 레이저로 구멍을 뚫었어요.
아, 크롬. 네.
크롬에다가.
아.
항상 이렇게 강한 게 아니라 강한 데부터 약한 곳까지 이제 그라데이션을 만든 좀 그런 캐릭터는 사실은 저는 뭐 저희 디자인이 잘했다기보다는 저희 설계팀이 너무 노력을 많이 해주셨어요.
아. 네. 아. 아니 근데 왜 여기까지만 나왔어요? 더 이렇게 빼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더 이렇게 뒤로 가면요, 운전석에서 이 라이트가 보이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운전하실 때 깜깜할 때 이게 눈을 조금 안 좋게 할 수가 있어서 한 요 정도에서 좀 정리를 했습니다.
아. 아.
그리고 그런데 이 코너가 공기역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코너예요.
네. 아.
굉장히 샤프하고 딱 엣지가 있을 때 공기에 와류가 안 생기거든요.
네. 아.
이 돌기도 공력 도구예요.
어.
그래서 이걸 통해서 공력이 이제 그 공력 역학 계수 씨디라고 그러는데 그게 E counts가 내려가고요.
네. 어, 요거 때문에요?
사실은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 feature라고나 할까요?
음.
소나타잖아요.
네.
네, 저희 디자이너들 굉장히 고민 많이 했고요. 사고 타시다가 혹시라도 뭐 질문하고 싶으신 거, 아, 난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꼭 연락을 해주세요.
네. 네. 네.
제가 좀 이따 명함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따다니 오늘.
보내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